안녕하세요. 엔진에 장착되어 있고 배기량을 줄이면서 터보를 장착해서 출력과 연비를 향상시키기 위한 기술, 이 엔진 터보를 알아보고 시중에서 와류기 업체에 주장하는 내용도 검토해서 진실일까 헛소리일까 이 부분 들어보시고 여러분의 의견을 들어보고자 합니다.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류기 판매자 주장이 맞아도 댓글을 주시고 와류기 판매자 주장이 틀려도 댓글을 주시기 바랍니다. 와류기 업체에서 주장하는 논리는 이렇습니다. 와류를 일으켜서 연소실에 공기를 과급한다. 빠른 속도로 와류를 시켜서 과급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연소실에 와류를 일으켜서 완전 연소를 유도한다, 촉진시킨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또 배기구에 와류기를 장착해서 배기가스를 빠르게 빼낸다, 이 논리도 포함되어 있고, 또 완전 연소, 출력 향상, 연비 향상, 매연 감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가변 터보를 연구 개발하는 업체 자동차 메이커와 또 전문적으로 터보를 개발해서 자동차 메이커에 납품하는 회사, 그 실력을 한번 보시고 과연 자동차 엔진에 장착되어 있는 터보, 가변 터보 이 부분과 시중에서 와류기를 만들어서 판매하면서 주장하는 내용, 그 내용 중에 올바르다고 생각하시는 곳에 한 표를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터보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터보는 엔진에 연소된 배기가스로 터빈을 돌리게 됩니다. 터빈은 흡입구에 있는 임펠러와 동일한 한 축에 연결되어 있고 회전수도 같습니다. 그러면 회전수가 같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배기구에 discharge 쪽에서 나오는 배기, 그 배기가스의 배출 압력으로 터빈을 돌리게 되고, 터빈을 돌리게 되면 반대쪽에 물려있는 임펠러를 통해서 흡입, 석션을 하게 됩니다. 자, 이 원리는 뭐냐면 엔진에서 배기로 소모되는 출력 부분, 배출되는 배기가스 압력을 활용해서 출력을 향상시키고자 하는 것이고, 이 폐기되는 동력을 임펠러를 돌려서 연소실로 공기가 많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하는 과급장치입니다. 이때 엔진에서 내부열, 흡기 온도 이런 부분을 대기 온도와 열교환을 시키기 위해서 인터쿨러를 거치게 됩니다. 인터쿨러를 거치고 난 다음에 연소실로 들어가는데, 이 공기 압력이 과연 얼마나 될까 생각을 해보시면 와류 이 부분 다시금 한번 돌이켜 봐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한번 알아봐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배기구에서 나오는 배기가스 압력으로 터빈 회전을 시키게 되는데, 터빈 회전수는 여기서 보다시피 터빈 스피드라고 있죠. 일 분당 회전수 이십삼만 구백팔 알피엠입니다. 실제로 차종에 따라서 이거보다 더 빠른 속도 약 삼십만 알피엠까지 가는 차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초당 회전수로 보면 어떻게 될까요? 이십삼만 알피엠이라고 봤을 때 일 초당 회전수는 삼천팔백 알피엠입니다. 초당 삼천팔백 회전을 한다는 거예요. 엔진이 삼천팔백 알피엠 돌 때 그 육십 배에 해당하는 회전수가 터빈이 돌아가는 회전수입니다. 일반인들이 이런 회전수에 대해서 한 번도 듣지도 보지도 않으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이십만 알피엠이다, 삼십만 알피엠이다 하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런 알피엠이 있었나 생각하실 거예요. 그런데 터빈은 그 정도의 속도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흡입구나 배기구에 와류기를 달아서 오천 알피엠이 돈다, 육천 알피엠이 돈다, 칠천 알피엠이 돈다, 의미가 있겠냐 이거예요. 터빈에 물려있는 임펠라 회전수가 초당 삼천팔백 번입니다. 그러면 와류기를 가지고 돌린다고 해서 의미가 있냐 이거예요. 이론이 맞겠냐 하는 거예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죠. 어떤 부분이냐? 가변 터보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변 터보, 우리가 세 가지 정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가변 터보는 이렇게 보듯이 더블유지티라고 있습니다. 배기구에서 배기가스가 나올 때 진공으로 조절을 하죠. 그래서 밸브 열림량, 터보 쪽에 밸브 열림량을 가지고 조절을 한다는 거예요. 이 방식은 완전히 구형 방식입니다. 자, 가변 터보도 이것도 구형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 단계로 또 한번 넘어가 보죠. 엔진이 저속 알피엠일 때 날개 열림량을 좁힌다. 그 오른쪽에 터보 쪽에 보시면, 터빈을 보시면 이게 날개가 있죠. 저 날개를 열어주느냐 닫아주느냐 이렇게 조정하는 건데, 열림량이 작을 때는 저속 회전에서 열림량을 줄입니다. 줄여서 터빈이 돌아가는 속도를 빠르게 하고, 고속일 때는 또 열림량을 늘려줘서 회전수를 줄여준다. 그래서 열림량과 출입량 이런 부분, 저 간극으로 터빈 회전 속도를 조절합니다. 자, 여기서 가변 터보가 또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진공 방식으로 하는 거는 브이지티라 합니다. 그리고 모타로 이 날개 열림량을 조절하는 것은 electronic 브이지티라 합니다. 근데 모타로 하니까, 전기로 하니까 이브이지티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저 날개 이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사진 위에 보시면 배기가스가 나오는 게 보이죠? 그러면 날개 쪽으로 들어가는데, 들어갈 때 약하게 얇게 열어준다 하면 어떻겠습니까? 수도꼭지 보세요. 수도꼭지 보시면 압력이 셀 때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보통 수도꼭지를 다 접해봤을 거니까 물을 조금 열었을 때 쎄 하죠. 압이 세죠.
물을 많이 열었을 때는 압이 약하죠. 그러면 이것을 수도꼭지로 생각하시고 그 공간 열림량을 약하게 열었다 하면 배기가스가 터빈을 돌리는 속도가 빠르겠죠. 그리고 많이 열면 약하겠죠. 그래서 저속 회전일 때는 조금만 엽니다. 고속 회전일 때는 조금씩 더 열어갑니다. 해서 회전수를 조정하는데, 이 부분요, 진공 방식, 브이지티 방식이나 모터 방식, 이브이지티 방식이나 이슈에서 약간 더 열어주고 덜 열어주고 얼마든지 조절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동차 메이커가 이 열림량 쉽게 조절할 수 있는 겁니다. 쉽게 조절할 수 있는 건데 이 열림량을 조절하는 기술이 어려울까요? 회전수가 삼십만 알피엠 이상까지 갈 수도 있는 거고, 그러면 이 회전수는 조정을 얼마든지 가능하다. 그래서 조금 전에 보다시피 이십삼만 알피엠, 그냥 보이는 숫자입니다. 그렇게 가능한데 와류기를 가지고 그렇게 돌리는 것이 유의미한 결과를 가져올까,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 보시면 그래프가 있습니다. 그래프가 있으면 X축에 알피엠이 있고 Y축에 부스트가 있습니다. 압력을 배가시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고정 터보, 아주 그 가변 터보가 나오기 전에 그 전 단계에 날개만 달아놓고 배기가스 나오는 대로 백 퍼센트 받아서 돌리는 방식, 임펠러가 똑같이 돌아간다. 그러면 이 고정 터보는 부스트 압력이 어떻게 되겠어요? 자, 여기에서 보시면 그래프가 빨간색입니다. 저속회전에서 취약하죠. 그리고 고속회전으로 갔을 때 또 고정 터보는 취약합니다. 근데 가변 터보는 어떻습니까? 이러한 고정 터보의 단점을 보완해준다 이거예요. 보완하기 위해서 저 날개 열림량을 아주 작게 해서 저속 알피엠에서 터빈 회전수를 빠르게 하고 임펠러 그 회전수를 늘림으로써 과급시키는 파워를 길러준다 이거예요. 자, 이 정도가 현재 브이지티라든가 이브이지티라든가 하는 부분, 이런 부분입니다. 그렇다 그러면 와류기 업체에서 와류를 시킨다 해서 흡입기의 공기를 돌려서 공기를 많이 이어준다. 또 연소실에 들어가서 와류를 일으키게 해준다. 이렇게 하시는데, 자, 그 부분이 맞다고 생각하시나요? 가변 밸브를 가지고 있는 터보 엔진의 흡기 배기가 가변 밸브로 움직이는 엔진, 그런 것도 감안해 보셔야죠. 돌린다? 그거로 논리가 맞아떨어질까요? 그것은 이 내용, 터보에서 가변 터보가 있다. 가변 터보가 어떻게 조절되고 있다. 또 엔진에서 흡기 배기 밸브가 컨트롤할 때 가변 밸브가 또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와류로 과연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었느냐, 아니면 와류가 아닌 다른 원인이었는데 앞에다가 바람개비를 달고 와류기를 달고 이게 저게 꼽아서 하다 보니까 다른 문제로 해서 다른 현상이 나타난 것이냐 이거죠. 그래서 기술을 개발한다거나 제품을 만들어서 판매한다면 이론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무데나 처박아 가지고 뭐 흡기 쪽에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박고 배기 쪽에 한 개부터 일곱 개 박아서 만드는 것이 올바른 것이냐, 올바른 처방이었냐 이거죠. 우리가 오남용을 하면 안 됩니다. 감기 걸렸다고 해서 수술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오남용은 좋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좋은 것 같지만 오남용이라는 자체는 뭡니까? 엔진의 균형을 깨뜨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와류기 업체의 주장, 그 주장과 자동차 메이커에서 터보에 적용된 날개, 이 작동 원리, 그리고 엔진의 가변 밸브 시스템, 흡기, 배기 밸브 열어주고 닫아주고 하는 그 타이밍, 그리고 오버랩 타이밍이 존재한다. 연소실 가스가 역류하는 현상이 생긴다. 그리고 저속 회전일 때 일반 엔진같이 컨트롤 해버리면 펌핑 손실이 생긴다. 역류현상으로 해서 펌핑 현상이 생긴다. 이런 부분까지 전반적으로 한번 두루 살펴보시면 와류기 업체의 주장이 과연 맞는 것인가? 과연 신뢰할 수 있는 것인가? 자동차 운전면허증을 따고 자동차를 운행하고 있다면 이 정도는 상식적으로 접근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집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보시는 분 판단해 보시고 자기 의견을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고, 많은 분들이 이런 단순한 지식들도 좀 알고 일반인들한테 전파될 수 있도록, 그리고 또 와류기를 개발하는 사람도 이런 부분도 알고 자기 논리를 만들고 이론을 만들 수 있게끔 의견을 제시하면 그분들도 참고해서 올바른 방향으로 기술을 개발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집니다. 자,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